우리가 부르심을 입은 자라 그러는데, 그럼 우리가 주인이 하나님이고 우리가 종이라는 뜻 아니에요. 근데 기도 자체도 내 뜻 가지고 안달복달하고 막 부르짖어요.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자기 뜻 이루어지면 기도에 안 나와요. 지금도 새벽기도 나오다가 없어진 분들, 철야기도 나오다 없어진 분들, 그 믿음이 있던 사람이 아니거든요. 뭐 어떻게 됐든지 모르지만 자기 뜻이 있었어. 자기 뜻이 관철이 안 되면은 딴 데 가든지, 또 관철이 되면은 이제 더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믿음 아니에요. 부르심 입은 사람 아니에요. 부르심은 뭔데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건데 내가 무엇을 할까요? 그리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현장에 갔어요. 어울리는 믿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상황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하라면 하는 거예요. 시체 놓고도 외치라 그러면 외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데 가서도 외치라 그러면 외치는 거예요. 외쳤더니 성령께서 일하시잖아요. 마음을 열어주시고 살, 살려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믿게 만드시고. 여기서 교회가 세워졌어요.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이 부르심에 어울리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야, 이 교회는 결이 맞아. 뭐 기도를 해보면 성도들 뭐 대표 기도를 해도 그렇고 뭐 간구를 해도 그렇고 기도 자, 자체가 종 같아요. 하나님이 주인이고. 그래서 뜻을 하는데 초점 맞춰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초점 맞춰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덤으로 얻는 인생들. 그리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이 보이는데 이 교회만 가면 뭐가 돼. 이유가 뭐냐? 어, 아무것도 없는데 시체 놓고도 외치거든요. 나사로야 나오라. 그래서 우리가 살린 건 아니지만 성령께서 그를 살리셔서 듣게 만드시고. 그러니까 우리 맨날 그죠. 맨날 예외래. 어, 이상하다 그러고. 그죠? 저런 일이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 뭐 굳이 얘기한다 그러면 뭐래요? 뭐 하나님이 일하셨다 뭐 이 정도? 더 중요한 건 뭐죠? 부르심에 어울리게 우리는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 때도 여러분들 시체같이 보이는, 영적 시체같이 보이는 가족들 만났을 때 어, 외치십시오. 말씀 증거하면요, 죽었던 자가 살아나게 되고 또 루디아 같이 듣는 자가 나와요. 그래서 온 가족이 다 변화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의 생활화예요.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 부르심에 어울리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기도가 되었던 말씀이 되었던 우리 부르심에 어울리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